안녕하세요. 저는 남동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국어교사 이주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선생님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은 주제는 바로 위에 있습니다. 플리커스를 활용한 작지만 특별한 국어 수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플리커스라는 앱을 활용해서 수업을 하는 것이 사실 거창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약간의 활용을 통해서 굉장히 특별한 수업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선생님들께 이야기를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선생님들께 플리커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많이 활용하고 계실 수도 있고요. 혹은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플리커스라는 앱은 무엇이냐? 대면 수업에서 학생들이 특별한 어떤 기기, 스마트폰이라든지요, 아니면 PC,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정답 인식 프로그램입니다. 선생님들께 잠시 보여드릴 텐데요. 플리커스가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께 보여드리면 플리커스라는 홈페이지가 있고요. 여기가 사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이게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요즘에는 요 번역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번역을 활용해서 선생님들께서 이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 어플이 바로 플리커스입니다. 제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더 뒤에서 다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 어플이냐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우선 학생들에게는 인쇄를 하나 하셔야 돼요. 학생들 개별로 다 주어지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 개별 코드를 인쇄하고요. 이 개별 코드를 학생들에게 제공해 주시고 학생들은 이 개별 코드를 활용해서 문제에 대해서 답을 제출하고 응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선생님들께서 하셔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 스마트폰에 선생님들께서 플리커스 앱을 까신 다음에 이 학생들이 들고 있는 이 개별 코드를 인식하셔가지고 아이들의 답을 인식하셔가지고 응답을 바로 화면에 띄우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리포트로 정리도 할 수 있게, 분석할 수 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선생님들께 플리커스를 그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간단하게 한번 그 순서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에게는 개인 코드가 인쇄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선생님들께서 하셔야 될 건 바로 학생용 개인 코드를 인쇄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에게 1번부터 40번까지 저희가 그 플리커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인쇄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요거 이제 각 반 아이들에게 번호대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아이들에게 뭐 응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나눠주시면 아이들이 쉽게 잃어버리거든요. 제가 활용하는 방법은 아마 다 알고 계시겠지만 교과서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교과서에 이렇게 뒷장에 바로 붙여놓으면 아이들이 바로 꺼내서 활용할 수 있고요. 나중에 아이들이 잃어버리지 않도록 다음에 또 책에 앞에 붙여놨게 되면 얘들아 플리커스 할 거야 한번 펴보자 라고 하면은 아이들이 손쉽게 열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교과서 앞장에 먼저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이 코드의 원리는요, 각 번호마다 다 다르고요. 응답할 수 있는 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A, B, C, D가 모서리에 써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보고 답을 사지선다형을 골라야 되는데 A, B, C, D 중에 답을 하나 고르면 돼요. 예를 들면 B가 답인 것 같다. 지금 저는 여기 B라고 써 있는데 B를 들면 되는 거고요. C가 답이다. 이렇게 돌려서 C를 답을 하게 해주면 됩니다. 이때 교사는 그 플리커스 어플을 활용하셔서 카메라로 스캔만 바로바로 하시면 됩니다. 뭐 카메라 클릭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스치기만 해도 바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선생님들께서 하셔야 될 건 바로 요 인쇄입니다. 두 번째로 하셔야 될 작업은 바로 무엇이냐? 각 반 클래스, 즉 학생 이름을 한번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 이제 번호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름을 적지 않으면 이 플리커스에서 인식할 때 카드 1, 카드 2, 카드 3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잘 모르니까 각 반별로 이렇게 클래스를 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번부터 몇 번까지 홍길동, 홍길순 쭉 입력하시면 나중에 화면에 아이들이 여기에 이름이 뜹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아, 내가 지금 응답했구나, 내가 한 게 답이구나를 손쉽게 알 수 있고요. 선생님께서도 아이들이 이렇게 인식하시면서 돌아다니실 때 어플로 이렇게 하실 때요. 그때 여기 나와 있지만 이름이 뜨기 때문에 아이들이 누가 맞췄고 틀렸는지 쉽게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하셔야 될 것은 선생님들께서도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 주셔야 돼요. 여기 플리커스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까신 다음에 뭐 2학년 2반, 제가 2학년을 가르치는데 2학년 들어가면 이렇게 문제를 바로 이어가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실제로 실행을 시켜보시면요.
카메라를 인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 인식하면서 내 코드를 인식하면 바로 응답이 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문제 제작하기입니다. 선생님들께서 PC를 활용하셔서 플리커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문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때 문제를 제작하실 때는 사지선다형의 문제로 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 미리 만들어진 문제가 있다면 오지선다형이 보통 많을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오답인 거 하나 빼고 사지선다형으로 준비를 하셔서 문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플리커스의 경우에는요, 무료 버전의 경우에는 한 세트당 5문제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럼 5문제만 활용할 수 있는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선생님들께서 여러 세트를 연달아서 만드시면 돼요. 5문제 이상의 문제도 아이들에게 풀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세트를 여러 개 연달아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면 여러 문제를 연이어 풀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5문제의 제약은 좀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로는 실제 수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교실에는 PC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선생님께서도 플리커스 어플이 깔려있는 스마트폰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실에 있는 PC와 교사의 스마트폰을 활용하셔서 수업을 하시면 되고요. 교사의 스마트폰 카메라가 학생들의 어떤 개별 코드들을 다 인식을 하면 PC의 화면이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그 화면은 제가 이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아이들이 PC로 확인하는 거고, 교사의 경우에, 선생님들 경우에는 핸드폰에 바로바로 아이들 그 코드에 빨간색, 오답이란 빨간색, 정답이란 초록색이 뜨기 때문에 쉽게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인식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돌아다니시면서 바로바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렇게 응답한 내용을 결과를 분석하시면 됩니다. 플리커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학생들의 문제에 따른 응답 결과, 학생에 따른 응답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제가 수업 때 잠시 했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소리는 제거를 했고요. 아, 이런 방식이구나 정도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들이 영상 이렇게 보신 것처럼 코드를 들고요. 저는 앞에 있는 것처럼 핸드폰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화면처럼 인식이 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불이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은 알 수 있고 교사도 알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들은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네, 요게 플리커스 어플을 활용한 수업 잠깐 보여드렸고요. 그렇다면 플리커스를 활용해서 국어 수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선생님들께 몇 가지 제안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형성평가입니다.
형성평가를 아이들에게 그냥 인쇄물로 주고 그 다음에 풀어보라고 하면 물론 그것도 효과가 크겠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지루해하고 힘들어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형성평가를 플리커스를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주로 이제 객관식 문제에 대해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어떤 문두가 길지 않은 사지선다형 문제로 선생님들께서 구성을 하시고 응답하도록 한다면 굉장히 좋습니다. 요 형성평가의 경우에는 어떤 단원을 적용하든 굉장히 용이하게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수 있어요. 형성평가가 혹시 뭐 문제가 어렵거나 길다면 아이들에게 인쇄물로 먼저 나눠주고 아이들이 인쇄물을 보고 답을 플리커스로 할 수 있게 하면은 아이들의 어떤 집중력, 참여도를 좀 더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단원 마무리입니다. 이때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문법과 같은 암기를 필요로 하는 단원의 내용을 정리하실 때 무료 버전이 한 세트 5문제잖아요. 그래서 5문제 정도 제시해서 이렇게 정리할 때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선생님도 아이들 참여 끌 수 있고 아이들이 뭘 알고 뭘 잘 모르고 있는지 피드백을 하기도 용이하기 때문에 이때 플리커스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찬반 토론입니다. 찬성의 경우에는 A로 응답할 수 있게 하고요. 반대는 B로 응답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토론을 시작하기 전, 시작하는 중간, 시작하는 후에 각각 답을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토론에 따라서 친구들이 의견 변화를 확인할 때 굉장히 용이하게 플리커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뭐 토론을 할 때 아이들이 의견을 이렇게 미리 조사를 하잖아요. 이거를 뭐 칠판에 적거나 이렇게 손 들어봐 라고 해서 하는 경우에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려운데 이렇게 플리커스 어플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손쉽게 하실 수 있고 결과도 바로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어떤 흥미도나 참여도를 끌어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안드리는 세 가지 수업 한번 어렵진 않으니까요. 한번 선생님들 수업에서 작지만 한번 특별한 수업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선생님들께 그 아이들이 말하는 플리커스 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은 플리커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제가 수업을 하고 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키워드는 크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재미있다, 신기하다 라는 키워드였습니다. 아이들은 게임과 같아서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도가 높다고 했습니다. 온라인 수업이 많을 때 선생님들께서 많이 쓰셨을 띵커벨이라든지 카훗 프로그램을 아시다시피 사실 방식은 똑같아요. 다만 핸드폰은 스마트폰을 활용하지 않고 대면 수업에서 쓸 수 있다는 게 좀 차이인데요. 아이들이 그렇다 보니까 게임과 같고 재미있고 자기 이름에 불 들어오고 이런 거를 보고 굉장히 재미있었다, 흥미가 높았다 라고 얘기해 줬어요. 특히 아이들이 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이 없이도 자신의 이름에 응답 화면이 뜨는 것이 굉장히 신기했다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키워드는요, 집중과 이해도가 높았다라는 겁니다. 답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고 응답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라고 제게 의견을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가 좀 흥미로웠는데요. 자는 아이가 줄었다입니다. 아이들이 플리커스 어플을 활용했는데 사실 문제도 똑같고요. 형성평가를 할 때는요, 문제도 똑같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형성평가를 인쇄물로 풀었을 때와 달리 아이들이 자는 아이가 굉장히 줄었다라는 거예요. 아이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이들도 아, 잠이 안 와요, 재밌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는 아이가 줄었다 라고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은 제가 네 번째 키워드인데요. 좀 뭐 단점은 없을까? 라고 물어봤더니 아이들이 얘기한 건 바로 시간이 오래 걸린다, 팔이 아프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형성평가의 경우에는요, 답을 답하고 바로 확인을 해요. 종이를 풀고 채점을 하죠. 하지만 이 플리커스 어플을 활용하면 제가 한 문제씩 응답을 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답을 보고 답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점에서는 사실 형성평가에 많은 문제를 풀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수업을 구상하실 때 일정 부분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필요한 문제만 플리커스에 활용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팔이 아프다라고 응답을 한 이유는 아이들이 자기 인식할 때, 인식 안 됐을 때 오래 들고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인식이 생각보다 빠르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엄청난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인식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이 팔이 아픈 것보다 자는 아이가 줄고 집중도 높았고 재미있고 신기한 이 효과가 훨씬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플리커스라는 어플은 이미 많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선생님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긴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뭔가 거창한 수업이 아니라 정말 작은 이 어플을 활용함으로써 특별한 국어 수업을 선생님들께 만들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저는 나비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작은 것이 아이들에게는 큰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의 이 힘든 상황 속에서 항상 대면 수업을 이어가시고 수업을 진행하신 선생님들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의 열정 항상 응원합니다. 제가 선생님들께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